정치 싸움, 당파 싸움, 지긋지긋한 자리 다툼 속에서 묵묵히 일한 사람이 있습니다. 중심을 잃지 않으며 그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자기와의 싸움, 소신과의 싸움, 그리고 위기에 빠진 우리 경제와 싸운 사람이 있습니다. 때로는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의 곁에 누울 수 있습니다. 어쩌면 젊고 뜨거운 이들의 노래에 귀 기울일 수 있습니다. 그는 바로 임태희입니다.
사람들의 아픈 마음을 이용하지 않겠습니다. 성장 없이 정부가 다 퍼줄 수 있다고 거짓말하지 않겠습니다. 대기업만 개혁하면 여러분들의 삶이 나아진다고 거짓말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머나먼 이국 땅에 나라 돈으로 경제를 배우러 간 꿈 많았던 공무원은 97년 IMF의 순간을 잊지 못합니다. 공부를 계속할 수도 있었지만 끝끝내 나라를 위한 선택을 합니다.
한치의 숨 돌릴 틈도 없이 급박하게 돌아가는 국내 소식을 접할 때마다 외국에 있다는 것 자체가 죄송스럽게 느껴질 뿐입니다. 저는 현재 2년 예정으로 옥스퍼드 대학에서 연수 중에 있습니다. 최근 우리의 어려운 외환 사정 등을 고려해 볼 때 이곳 생활을 하루라도 빨리 정리하고 귀국하는 것이 국민과 공무원된 도리라고 판단했습니다. 당초 예정보다 빨리 귀국할 수 있도록 조치해 주실 것을 건의드립니다.
IMF를 온몸으로 막아내고 모두가 승리에 도취돼 있을 때도 그는 샴페인을 먼저 터뜨리지 않았습니다. 누군가는 안락한 지위를 얻고 누군가는 명성을 쌓고 또 누군가는 부를 거머쥐었지만 그는 달랐습니다.
이념과 지역의 갈등을 넘어서 합리와 상식이 살아 숨쉬는 그러한 대한민국, 우물안 개구리가 아닌 세계의 중심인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그런 대한민국을 꿈꾸며 지금까지 함께 왔습니다.
임태희, 그는 정의란 무엇인지, 상식이 무엇인지, 대한민국을 위협하는 아픔과 상처는 무엇인지 현실을 직시하고 준비합니다. 그리고 10년 뒤 이 나라가 또 한 번의 위기에 맞닥뜨렸을 때 야전사령관 임태희는 마다 않고 기꺼이 그 전쟁터로 달려갑니다. 거침없이 당당히 세계 경제 위기에서 대한민국의 건재함을 세계에 과시합니다. 모두가 고개 저어도 끝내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 그는 바로 임태희입니다. 자신을 한없이 낮추고 소통과 상식을 강조하는 그는 바로 임태희입니다.
2008년과 2009년에 세계 경제 위기를 막아내고 한국 경제를 지켰던 것은 바로 합리와 상식입니다.
평범한 가장으로, 시민으로, 대한민국 국민으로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대의 요구를, 국민의 열망을 모른 척할 수 없습니다. 노동과 경제 일선에 있었던 지난 19년의 세월이 임태희를 세상에 불러냅니다. 임태희가 잘할 수 있는 일, 임태희가 해야만 하는 일이 있습니다. 어쩌면 외로운 싸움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과 함께 한다면 임태희, 그는 해낼 수 있습니다.
기호 1번 임태희 후보의 연설이 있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임태희입니다. 끝까지 자리를 함께해 주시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마 제가 마지막이기 때문에 좀 차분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정리가 필요하지 않은가 해서 차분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공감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나중에 끝날 때 큰 성원으로 대답해 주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 임태희는 뼛속까지 한나라당 사람입니다.
옆에 있는 태극기를 보면서 애국가를 부르라 치면 가슴속에 울컥하는 마음이 생겨납니다. 자유롭고 공정한 시장이 최고의 경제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나라를 어떻게 끌고 갈지 모르는 사람들한테 절대로 이 나라를 맡길 수 없다 하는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도 같은 생각이십니까? 저 임태희는 이명박 정부의 잘하고 있는 정책들을 계승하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경제 위기는 말로써 해결한 것이 아닙니다. 합리와 상식에 입각해서 준비하고 세심한 정책을 폈기 때문에 극복이 가능했습니다. 이러한 정책 기조 계속돼야 합니다. 그리고 그 개혁 계속 가야 합니다. 미진한 부분 있으면 제대로 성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5년간 우리가 한 일에 대해서 우리는 너무 설명하지 못합니다. 자신 있게 설명합시다, 여러분. 경제가 위기에 처했을 때 지금 그 위기를 넘지 못한 세계 각국의 현실을 보십시오. 우리는 그 위기를 세계에서 가장 모범적으로 넘어갔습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 기업들은 세계 최고의 경쟁력을 가지고 세계 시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영세 상인들에게 불공정하게 카드 수수료 3%, 4% 되던 것 이제 1%, 2%대로 낮췄습니다. 돈이 없어서 집안이 어렵다고 해서 공부를 제대로 못하는 학생들에게 공부하고 취직할 기회를 주었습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앞으로도 우리는 할 일이 많습니다. 우리 젊은이들이 밤새도록 일을 해도 88만 원 세대에 머물러서 부모님으로부터 자립하지 못하는 이러한 실상 고쳐야 합니다. 150만 원 세대로 만들어서 부모님으로부터 독립하도록 저 임태희가 만들겠습니다. 우리가 한 달 수입의 절반 가까이를 아이들 사교육비로 내야 하는 이러한 현실 속에서 어떻게 가정에 행복이 올 수 있습니까? 사교육비에 대해서 임태희는 특단의 대책을 마련해서 사교육비 들어가지 않는 교육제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일을 하면서도 공정한 대우를 받지 못하는 정규직, 비정규직의 문제. 왜 비정규직으로 일하면서 같은 일을 하면서 같은 대우를 받지 못합니까? 이 문제 제가 반드시 시정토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우리가 한 일에 대해서 자신 있게 설명하고 당당하게 설명해야 정권 재창출을 국민들께 호소할 수 있습니다. 정권 재창출을 당당하게 말할 수 없으면 연말 대선에서 승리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존경하는 여러분, 우리 새누리당이 위기에 빠졌습니다. 위기에 빠진지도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더 큰 위기입니다. 도대체 공천에서 돈이 오고 갔다고 하는 것이 웬일입니까? 이 문제는 우리가 지금 이렇게 땀 흘려 치르는 이 경선을 송두리째 물거품으로 만들 수도 있는 아주 중대하고 크나큰 사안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문제에 대해서 당이 위기관리 차원에서 이 문제는 해결해 나가자 하고 제의했던 것입니다. 앞으로 검찰 수사 결과에 따라서 엄청난 파구등이 우리에게 닥쳐올지 모릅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책임을 질 사람들 반드시 책임을 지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야 국민에게 표를 달라고 호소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당이 민주주의가 죽어가고 있습니다. 무엇이 두려워서 당의 잘잘못에 대해서 얘기하지 못합니까, 여러분? 절대군주 시대입니까? 무슨 재벌의 오너처럼 한 사람이 당을 움직입니까? 옳은 얘기는 옳다고 해야 됩니다, 당연. 저는 말씀드립니다. 이번 경선도 그렇습니다. 국민과 동떨어져서 충분한 검증 없이 경선이 이루어졌을 때 우리가 연말 대선에서 얼마나 걱정을 하면서 조바심을 내면서 이 경선 과정 그리고 대선 과정을 지켜봐야 합니까, 여러분? 걱정되는, 걱정 없는 이런 후보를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걱정 없는 후보를 내야 연말 대선 우리가 완벽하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 당의 지향도 문제입니다. 대기업과 부자 끌어내리면 여러분의 살림살이가 나아진다고 믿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배 아픈 거는 좀 면할지 모르지만 그렇다고 해서 배고픈 것이 고쳐지진 않는다, 이런 말씀입니다.
헛된 희망을 주고 허황된 꿈으로 우리 국민들을 더 이상 실망시켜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할 수 있다, 할 수 없는 건 할 수 없다고 얘기해야 이것이 합리와 상식입니다. 합리와 상식으로 국민들께 우리들이 호소해야 바로 국민들은 공감합니다. 이제 우리 대한민국을 돌아봅시다. 유럽에서 시작된 경제위기가 다시 대한민국에 밀려오고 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다시 한번 IMF 지난 2008년과 같은 그러한 긴 불황의 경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바깥에서는 국익전쟁으로 세계가 밤낮을 지새우고 있습니다. 저 임태희는 외국과 국익을 놓고 협상하는 자리에서 일주일에 10시간도 자지 못하면서 코피를 흘리고 싸웠던 경험이 있습니다. 우리 동료들이 민주화를 위해서 투쟁할 때 저는 국익의 현장에서 투쟁했습니다. 이제 북한의 현실을 바라봐야 됩니다. 이제 북한도 변화를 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북한을 제대로 상대해서 우리 북한이 우리와 함께 협력해서 새로운 한반도 시대를 열어가도록 만들겠습니다. 저 임태희는 북한과 대화 경험이 있습니다. 북한과는 정책이 없어서 안 되는 것이 아닙니다. 북한과는 사람과 사람이 소통하고 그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길이 무엇인지를 끈기를 가지고 설득할 때 북한과 진정한 대화가 오고 갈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이제 우리 젊은이들에게 비행기나 배를 타고 가지 않고도 기차를 타고 또 승용차를 타고 유럽으로 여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당신들만의 대통령을 모셨습니다. 그들만의 대통령을 모셨습니다. 이제 더 이상 경상도 대통령, 전라도 대통령 이런 상대방 대통령을 손가락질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들의 모두의 대통령을 뽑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의 지도자는 이제 지역의 지도자가 아닙니다. 세계의 지도자입니다. 바로 이런 세대의 지도자로 중국, 미국, 영국 등의 지도자들과 당당하게 겨루고 맞짱 떠야 합니다, 여러분. 이런 일을 누가 할 수 있습니까? 누가 잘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존경하는 여러분, 이제 오늘 마지막 연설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저는 여러분들을 보고 나왔습니다. 전 세력이 없습니다.
기호 1번 임태희 후보의 연설을 들으셨습니다. 다시 한번 힘찬 박수를 부탁드립니다.